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부산 연제구 연산동의 지하철 삼 호선 물만골역 역세권 입지사항을 가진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리 삼거리 쪽으로의 대로변을 접하고 있는 건물이며 대장상 모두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된 올근생 건물입니다. 인근으로 아파트 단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으며 주변으로 각종 재개발 구역들이 위치하고 있어 미래가치 또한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약 오십삼 평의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 건축물입니다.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팔십 년으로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추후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을 고려하시어도 좋은 매물입니다. 대로변의 위치와 역세권의 입지사항으로 좋은 자리를 자랑하며 인근의 재개발 구역들로 미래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매물입니다. 매매가격 십오억 원입니다. 총 보증금 삼천만 원에 총 월세 이백만 원으로 현재 일 점 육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지만 공실 부분이 임대가 완료되면 더욱 좋은 수익률이 기대됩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공일공 팔오오구 팔오사칠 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신리 삼거리의 대로변을 마주한 매물이며 수영구와 양정동 사이의 도로로 항상 많은 차량 이동과 유동인구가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역세권의 입지사항까지 갖춰 더욱 좋은 입지사항을 자랑합니다. 인근으로 재개발 구역들도 많아 미래의 가치도 기대되며 신리 삼거리 인근으로 투자 매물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더욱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